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유럽에서 벌어지고 있는 저 전쟁이 그냥 먼 나라 얘기가 아니라 어쩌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보여주는 거울일 수 있다는 거예요. 좀 불안한 얘기죠? 오늘 바로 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크라이나의 현실이 어떻게 한반도의 미래랑 소름 돋게 닮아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참혹한 전쟁. 이게 전 세계에 정말 분명한 교훈 하나를 던져주고 있거든요. 뭐냐면 강대국들 힘겨루기 한복판에서 그 경계선에 딱 서 있는 나라가 얼마나 위태로워질 수 있는지 그걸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준 거죠. 이건 그냥 신문 기사가 아니라 정말 생생하고 혹독한 경고라고 봐야 합니다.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예요. 아니, 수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서 들리는 포성이 어떻게 대한민국의 안보에 직접적인 경고음이 될 수 있다는 걸까요? 자, 지금부터 그 연결고리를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우크라이나, 과연 대한민국의 거울일까요? 이게 그냥 흥미로운 비유가 아니라 왜 우리 생존이랑 직결되는 문제인지 그 이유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두 나라 지도를 나란히 놓고 보면요. 겉으로 보이는 문화적 차이 그 아래에 아주 심오한 지정학적 운명이 숨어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바로 이겁니다. 경계지역. 들어보셨나요? 강대국들 사이에 끼어서 원하지도 않았는데 완충지대가 되어야만 했던 그런 피할 수 없는 숙명. 이 단어 하나에 정말 많은 것이 담겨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 보죠. 이 비교가 그냥 대충 비슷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는 걸 두 나라의 역사 속에 깊이 새겨진 마치 평행선 같은 그 흔적을 따라가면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경계 지역이라는 단어, 이게 모든 분석의 시작점이에요. 말 그대로 하면 그냥 borderland, frontier, 변방, 국경지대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그 속뜻은 훨씬 깊습니다. 항상 제국의 경계에서 파도가 가장 먼저 부딪히는 방파제처럼 강대국들의 힘이 꽝 하고 충돌하는 바로 그 최전선에 서야만 했던 운명, 이걸 의미하는 거죠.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두 나라의 운명이 이름과 지도에 어떻게 새겨져 있는지 정말 명확하게 보이죠. 우크라이나는 이름 자체가 변방이라는 뜻이고요. 우리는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 사이에 끼어 있는 전략적 요충지였죠. 이건 우리가 선택한 게 아니에요. 태어날 때부터 강대국들의 싸움터가 될 수밖에 없는 말 그대로 운명의 첫 단추가 여기서부터 잘못 꿰어진 셈입니다. 이 경계 지역이라는 위치는요, 필연적으로 비극을 낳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우리를 지배했던 주체는 달랐죠. 우크라이나한테는 러시아와 소련이었고 우리에겐 일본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본질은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가장 뼈아픈 공통점은 바로 이거예요.
우리의 운명이 우리의 의지와는 정말 단 1도 상관없이 강대국들이 책상 위에서 지도에 줄 하나 긋는 걸로 두 동강이 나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이 무거운 역사를 등에 지고 현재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이 과거의 족쇄가 오늘날 대한민국에게 얼마나 풀기 힘든 딜레마를 안겨주고 있는지 그 냉정한 현실을 한번 들여다보죠. 우크라이나의 비극은요, 러시아와 서방 사이에서 벌였던 그 아슬아슬한 줄타기가 실패했을 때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똑똑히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이 정확히 그 줄 위에 서 있다는 겁니다. 한쪽 발은 미국이라는 안보 밧줄에, 다른 쪽 발은 중국이라는 경제 밧줄에 묶여 있는 거죠. 문제는 뭐냐? 한쪽 밧줄을 꽉 잡으면 다른 쪽 밧줄이 우리 목을 조여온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처한 딜레마의 본질이에요.
이 딜레마가 그냥 머릿속 상상이 아니라는 걸 보여준 사건이 있었죠. 바로 사드 사태입니다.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 방패를 하나 설치했더니 우리 경제를 향해서 창이 날아온 격이었어요. 중국은 우리의 안보 조건을 자국에 대한 위협으로 딱 규정해버렸고 그 대가는 정말 혹독한 경제 보복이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 러시아가 탱크나 미사일을 쓴다면 중국은 무역과 투자를 무기로 쓴다는 걸 이 사드 사태가 아주 명백하게 보여준 거죠. 겉모습은 다르지만 상대 국가를 굴복시키려는 전략적 강압이라는 점에서는 본질적으로 완전히 똑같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위태로운 줄타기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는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 자료에서는요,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는 최선의 미래부터 정말 반드시 피해야만 하는 최악의 미래까지 크게 세 갈래의 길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가장 희망적인 미래입니다. 글로벌 중추 국가가 되는 거죠. 미중 갈등이 좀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우리가 아주 노련한 항해사처럼 미중 경쟁이라는 거친 파도를 잘 헤쳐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양쪽 모두로부터 우리의 주권을 존중받으면서 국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시나리오죠. 다음은 우리가 정말 상상조차 하기 싫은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대만 문제 같은 걸로 미중 갈등이 빵 하고 터져버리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느 편에 설 건지 선택을 강요받게 될 거고 한반도는 순식간에 최전선이 되어버립니다. 이건 그냥 TV에서 보던 우크라이나 사태가 우리 현실이 되는 것, 아니 어쩌면 그보다 훨씬 더 끔찍한 비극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현실적인 미래일지도 모릅니다. 뜨거운 전쟁은 없어요. 하지만 미국과 중국의 경쟁은 훨씬 더 격렬해지죠. 그래서 양쪽에서 우리를 계속해서 압박하는 겁니다. 미국은 우리 편에 서라고 하고 중국은 경제 보복이나 북한을 이용해서 우리를 괴롭히고 만성적인 스트레스 속에서 매일매일 고통스러운 선택을 강요당하는 그런 끝나지 않는 불안의 시대가 계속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나리오들 앞에서 그냥 운명이라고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 자료는 우리가 최악을 피하고 최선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뭘 해야 하는지 아주 명확한 전략적 처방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생존을 넘어서 번영으로 나아가기 위한 길입니다. 외부 압력에 쉽게 부서지지 않고 오히려 우리 스스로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힘. 이걸 국가적 회복 탄력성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자료에서는 이걸 키우기 위한 네 가지 핵심 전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구체적인 행동 계획입니다. 하나씩 볼까요? 예를 들어 3축 체계 같은 자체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강화하는 건 더 이상 미국의 안보 우산에만 기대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이고요. 또 공급망을 동남아나 유럽으로 넓히는 건 중국의 경제 보복 카드에 쉽게 흔들리지 않겠다는 선언인 셈이죠. 핵심은 명확합니다. 다른 나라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우리 스스로가 선택할 수 있는 카드를 우리 손으로 더 많이 만들어내는 것. 바로 전략적 자율성을 확보하는 겁니다.
결국 우크라이나가 우리에게 피로써 가르쳐준 교훈은 딱 하나입니다. 희망은 전략이 될 수 없다. 우리가 그래도 경제대국인데 설마 괜찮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 이건 정말 위험한 착각일 수 있다는 거죠. 생존을 위한 유일한 길은 이 냉혹한 현실을 똑바로 보고 우리 스스로의 힘, 즉 전략적 자율성을 키우기 위한 행동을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는 것, 그것뿐입니다.